안녕하세요. 다산 부동산 파트너 대표 공인중개사 서미라입니다. 세 번째 대책이 나오고 세 번째 주말이 지나갔습니다. 특히 십, 십오 대책은 서울 전역과 경기도 열두 개 지역을 토호제로 묶는 광범위하고도 강력한 규제였는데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을 맞이했습니다. 각 지역 간 이해 득실을 따지며 투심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예측하고 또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다산 부동산 파트너에서는 다산신도시 아파트의 현장 분위기를 포함해서 서울 아파트를 비롯한 대한민국의 돈이 되는 정보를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서울 아파트 상황 보시겠습니다. 십, 십오 대책 후 조정지역과 투기과열지구는 시월 십육일부터 적용되었지만 토허제는 시월 이십일부터라 마지막 사다리를 올라타려는 이른바 오일장이 열렸습니다. 이 수요층은 실거주를 못하는 갭 투자자와 대출을 최대한 활용해야 하는 분들이었죠. 이들이 과연 오일장이 끝나면 토호제 지역의 거래량이 급감한다는 것을 모르고 매수에 나섰을까요? 아니죠. 다 알면서 올라탄 것입니다. 과열된 열기는 식겠지만 이때 올라타지 않으면 언제 기회가 다시 올 줄 몰라 패닉 바잉을 감수했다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여전히 상승입니다만 지난주 대비 오름폭은 현저히 줄었습니다. 네, 모두들 예상했던 결과죠. 그렇지만 상승에 대한 조정은 보이지 않고 오히려 드문 거래 속에 신고가를 찍는 단지들이 나타나고 있으니 잠시 쉬어간다는 표현이 맞겠습니다. 그렇다면 모두 예상했던 풍선 효과가 있었을까요? 네, 있었습니다. 비규제 삼 대장으로 일찌감치 지목된 동탄, 구리 그리고 다산에서 거래량 폭증과 더불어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왔음이 확인되었습니다. 그 밖에도 수원 권선구와 안양 만안구도 올랐습니다. 이쯤 되면 전 국민이 부동산 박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이천십오 년 정도였죠. 일부 마니아들만 부동산에 대해서 해박했는데요. 이제는 너나 할 것 없이 다 똑똑하고 또 예상도 척척 해냅니다. 신구를 막론한 정부의 숱한 대책이 좋은 공부가 되었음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연극이 끝난 후라는 노래를 아시나요? 팔십 년대 대학가요제에 나왔던 노래인데요. 지금 들어도 굉장히 세련된 명곡 중에 명곡입니다. 연극이 끝난 후라는 노래의 가사 내용은 이렇습니다. 가수는 연극이 끝나고 난 뒤 혼자서 객석에 남아 조명이 꺼진 무대를 본 적이 있냐고 묻습니다. 힘찬 박수도 뜨겁던 관객의 찬사도 이젠 다 사라져. 객석에는 정적만이 남아있죠. 침묵만이 흐르고 있죠. 대학 시절 연공을 전공했던 제 선배는 세상에서 가장 슬픈 곳이 돈 없는 아빠의 가슴과 공연이 끝나고 난 뒤에 분장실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커튼콜이 끝나도 공연은 언젠가 또 다시 막을 올리게 되어 있잖아요. 서울 아파트도 딱 그런 거 아닐까요? 서울 아파트는 힘찬 박수도 뜨겁던 관객의 찬사도 이젠 다 사라져서 객석에는 정적만이 남아있고 침묵만이 흐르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마냥 조용하지만은 않습니다. 이러다 또 한 번에 팍 튀거든요. 이때까지 그래왔던 것처럼요. 제가 썩 잘 부르는 노래는 아니지만 이천이십삼 년 이월 달에 지오디의 거짓말이라는 노래를 불렀었습니다. 실제로는 죽도록 헤어지고 싶지는 않은데 너보다 훨씬 좋은 여자가 생겼다면서 거짓말을 하는 가사 내용에 빗대 분양가는 오르는데 매매가는 떨어지는 건 거짓말이라고 했습니다.
난 네가 싫어졌어. 우리 이만 헤어져. 다른 여자가 생겼어. 너보다 훨씬 좋은.
한참 부동산 분위기가 안 좋았던 시기, 훗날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꼭 지켜보자고 했는데요. 딱 이 년이 지났습니다. 하락론은 거짓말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정적만이 남아있는 서울 아파트 역시 또다시 분주히 돌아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별개로 오랜만에 부산 아파트 이야기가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부산 아파트 월간 거래량이 사 년 만에 최대치를 찍고 매매 가격도 삼 년 오 개월 만에 상승 전환을 했기 때문입니다. 십, 십오 대책 이후 서울에서 온 원정 투자자들이 부산 아파트를 임장을 다니면서 사들인다는데요. 주요 타겟은 동부산, 즉 해운대구, 수영구, 동래구가 되겠습니다. 저희 다산 부동산 파트너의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신 분들이라면 놀랄만한 데자뷰 아닌가요? 이미 저는 구월에 부산 아파트 임장을 다녀왔고요. 그간 지방을 쳐다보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스탠스에서 view를 바꾸었습니다. 부산 아파트 움직임이 감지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해운대구와 수영구를 말씀드린 바 있었습니다.
와 수영구 그리고 남구 일부 아파트들은 움직임이 감지되었습니다.
부산은 지하철 이 호선이 핵심지라 직접 타고 또 현장을 스케치하기도 했습니다. 직감이 맞아떨어질 때 제법 뿌듯해서 자랑을 한번 대놓고 해봤으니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의 대책에 따라 수요는 옮겨 다닙니다. 물론 서울 핵심지는 꽉 들고 가셔도 됩니다. 요지는 풍선 효과인데요.
현재까지 동탄, 구리, 다산은 맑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산 핵심지에도 훈풍이 불고 있으니 지방 광역시급까지는 일부 전파될 것 같습니다. 동탄은 못 가봤지만 구리는 최근에만 제가 세 번 직접 가서 분위기를 살펴보았는데요. 구리역 신축 사 인방은 호가와 실거래가가 많이 올랐고 또 매물은 씨가 말랐습니다. 구축도 동구릉까지는 매수세가 많이 붙었습니다. 풍선 효과 확실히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다산신도시 소식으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정리되어 있는 표 보시죠. 풍선 효과를 받고 있는 주요 지역 중에 하나인 다산신도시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보셨던 표에서 빨간색으로 표기가 된 것이 주간 신규 거래, 올라온, 음, 거래인데요. 요즘처럼 시세 변동이 큰 기간에는 지난 실거래가는 가볍게 참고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올라오기까지는 최대 한 달이라는 기간이 필요한데요. 그러다 보니 실제로 거래되는 매매 금액과는 괴리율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아직 등록되지 않은 실거래가를 파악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중요한 체크포인트가 있습니다. 단지별 매물 특징에 따라 시세 차이 또한 존재합니다. 알알 매물이 높은 실거래가를 찍었다고 해서 같은 단지의 동일 평형이 모두 비슷한 가격에 거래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매도 계획이 있는 분들은 향후 규제 지역에 신규 편입이 되면 거래가 끊길 수도 있다는 점을 고려해서 전략을 잘 세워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산신도시 아파트는 단지를 막론하고 거래량이 많이 늘었는데요. 수요층이 늘어나면서 시세 또한 자연스럽게 올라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많은 거래건들을 일일이 다 브리핑해드리기가 좀 어려워졌고요. 유의미한 거래들 위주로 압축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다산신도시 아파트 중 최고가를 찍은 단지는 단연 다산자이 아이비플레이스로 국평 십일억 원 전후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뒤를 잇는 단지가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와 힐스테이트 다산입니다. 힐스테이트 다산은 구억 구천만 원 거래에 이어 팔사 타입 십억 원 거래 소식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또 세입자가 있는 팔사 타입 매물이었는데요. 구억 원 중반대에 저희가 계약을 했습니다. 힐스테이트 다산은 육십육 타입에서도 팔억 오천만 원의 계약금의 일부가 들어갔다는 내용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 전고점 이후 최고가가 나오고 있어요. 다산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에서도 유의미한 거래가 있었습니다. 팔사 비타입의 고층 남서향 물건이었고요. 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된 내용 확인되고 있습니다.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의 또 다른 십억 원 거래 소문을 들었습니다만 어, 이 부분은 직접 확인하지는 못했습니다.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가 이천이십일 년 찍었던 전고점은 십일억 원대였고 남서향 수변뷰 기준 십억 원을 넘나드는 것은 현재 확실합니다. 다산 이편한 세상 자이에서도 이천이십일 년 이후 최고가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우선 국평 팔사 타입 구억 육천오백만 원 거래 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구 타입의 중층이 팔억 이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다는 거 확인했고요. 또 저층 팔억 원으로 거래가 되었는데 연속으로 거래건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저희 부동산 파트너에서도 직접 계약한 인연이 있었습니다. 유승한내들 센트럴에서도 유의미한 거래 소식이 나왔습니다.
팔십사 타입 중층이 팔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신형 에어컨 네 대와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죠. 또 칠십사 타입의 저층 매물이 팔억 이천만 원에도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산 롯데캐슬은 팔십사 타입 고층이 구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다산 반도 유보라 메이플타운은 지금 팔십이 타입의 팔억 원 매물들이 연달아서 거래가 되면서 팔억대 극초반 물건들은 거의 사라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지구 금강 펜테리움 리버테라스 이 차에서는 구억 칠천오백만 원의 거래 소식 또한 있습니다. 요즘 문의와 방문이 많아서 역대급으로 바쁜 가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미리 예약을 하고 오시는 분들, 또 소개를 받아서 오시는 분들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다산 부동산 파트너와 좋은 인연을 맺을 분들 언제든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이 부쩍 더 추워졌는데요. 다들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